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임팩 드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드릴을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면 비싼 배터리를 어떻게 다른 용도로 활용할 수 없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 놓은 제품이 출시를 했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라이델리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임팩 드라이버인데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던 드릴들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드릴 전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제 드릴 용도로도 사용하고 보조 배터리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 출시를 했어요. 너무나 편하겠죠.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꽂아서 작동을 하면 정말 엄청난 힘을 가진 임팩 드라이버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C타입과 USB 타입을 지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정말 많은 기기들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노트북 충전까지 가능해요. 자, 생김새도 우리가 사용하는 보조 배터리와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보조 배터리로 활용을 하고, 우리가 임팩을 사용을 할 때는 임팩에 꽂아서 또 임팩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 와, 정말 멋지지 않나요? 거기에 가격까지 가성비를 더했습니다. 국내에서 AS까지 가능한 제품이고 실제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실제로 한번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보조 배터리로 활용하는 모습도 실제 이 임팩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무나 철판을 또 타공이나 피스를 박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케이스 같은 경우는 튼튼한 드릴 하드 케이스로 되어져 있고요. 기본 구성품으로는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USB 케이블이 있습니다. 자, 이 USB 케이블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자, C2C 케이블로도 바뀝니다. 그래서 높은 출력을 사용하는 기기도 C2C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케이스 상단으로는 이렇게 드라이버 비트가 들어 있습니다. 또 복수할 비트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비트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이 라이델리 임팩 드라이버 배터리와 체결을 해보고 실제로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쪽에 홈이 있는데 이 홈을 위쪽으로 향해 주시고 꽂아만 주시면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체결이 되고요. 작동 트리거를 당기면 이렇게 작동이 되는 방식이에요. 일반 드릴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 라이델리만의 임팩 드라이버의 장점이 여기 있는 배터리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 배터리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20V 4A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보조 배터리 용량으로 확인할 때 2만 mAh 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보조 배터리 중에서도 용량이 그래도 큰 편이라고 할 수 있고요. 배터리 앞쪽으로는 이렇게 버튼이 하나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의 잔량을 총 4칸으로 표시해주는 인디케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잔량을 좀 편하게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배터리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USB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C타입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USB 단자 같은 경우는 5V의 출력을 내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기기, 좀 저전력을 사용하는 제품들을 충전하는데 적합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마이크 장비도 충전이 아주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핸드폰도 충전이 되겠죠. 자, USB 타입도 고속 충전을 지원하네요. 그래서 드릴 배터리지만 우리가 충전이 필요로 한 제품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충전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용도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C타입 단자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 맥북에 한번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와, 충전 너무나 잘 되네요. 보이시는 대로 19V 2.2A 약 43W가 넘어가는 출력을 내고 있어요. 우리가 기존의 보조 배터리들은 노트북 충전이 안 되는 제품들이 많은데 드릴과 함께 사용하면서 노트북까지 충전되는 이 보조 배터리, 와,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기존에는 드릴 배터리로 드릴만 사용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기기들을 충전을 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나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드릴 충전기를 별도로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충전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충전도 최대 45W까지 충전되니까 배터리 충전도 정말 빠르게 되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본체를 살펴보면 본체 같은 경우는 무게는 1.1kg가 나가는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평범한 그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고요. 또 배터리와 체결 시에는 좀 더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정말 가벼워 보일 수 있는 색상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무게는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본체 앞쪽으로는 이렇게 드릴 척이 있는데 이 드릴 척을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비트를 꼽아야 됩니다. 자, 육각 비트를 이렇게 넣고 당기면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그리고 체결된 상태에서는 비트가 빠지지 않게 고정이 되고요. 뺄 때는 다시 당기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트리거가 있는데 이 트리거 같은 경우는 속도 조절이 되는 트리거입니다. 그래서 살짝 잡아당겼을 때는 천천히 돌다가 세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 속도 조절이 되는 트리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체 아래쪽으로는 우리가 속도 조절이나 모드 변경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먼저 트리거를 당겨보면 이렇게 현재 작동되고 있는 표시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빨간색은 기어, 속도를 조절하는 모드고요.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속도가 두 칸, 세 칸, 한 칸씩 늘어나면서 속도 조절이 돼요. 첫 번째 한 칸으로 했을 때는 두 칸, 훨씬 빨라졌죠? 세 칸. 세 번째는 엄청 강하게 돌아가네요. 첫 번째는 최대 1000rpm, 두 번째는 최대 2000rpm, 세 번째는 최대 3200rpm까지 돌아간다고 합니다. 자, 빨간색은 간단한 속도 조절이었다면 파란색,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마트 모드라고 해서 목재 모드, 드라이버 모드, 철판 모드가 있는데, 이렇게 빨간색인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파란불로 바뀝니다. 자, 이 파란불로 바뀌었을 때는 첫 번째는 목재 모드, 두 번째는 드라이버 모드, 세 번째는 철판 모드. 우리가 철판 타공을 하거나 좀 강력하게 사용을 해야 될 때. 그래서 각 모드별로 우리가 속도나 사용하는 용도에 맞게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정에서 사용하기 너무나 알맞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정에서도 이런 피스를 조이고 풀 때 드릴을 많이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럴 때 간단하게 꺼내서 사용할 수 있고, 또 사용을 하지 않을 때는 보조 배터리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나 좋더라고요. 드릴로 사용을 할 때는 드릴로 활용을 하다가 또 드릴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대용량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정에서 패드나 노트북 또 핸드폰 이런 DC 기기들을 충전하는데 너무나 편리했습니다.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일하는 작업장에서 자동차의 피스들을 풀어봤는데 너무나 쉽게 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힘은 전혀 부족하지 않았어요. 찌든 볼트나 찌든 너트들도 간단하게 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드릴과 비교해도 정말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넘치는 힘을 가지고 있는 임팩 드릴이었고요. 함께 일하는 외국인 동료에게 사용을 해보라고 했더니 정말 잘 사용하네요. 힘은 절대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드릴보다 훨씬 더 빠른 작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하는 말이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보다는 무게가 무겁다는 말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전문적인 작업 용도보다는 가정이나 또는 간단한 자가정비를 하시는 분들에게 하나쯤 소장을 하면 좋을 법한 그런 용도로 활용되기 좋은 드릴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무에 피스를 박을 때 정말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너무나 쉽게 뚫리는 모습입니다. 약 2cm 정도가 되는 합판인데도 너무나 간단하게 구멍이 뚫렸고요. 보이시는 대로 철판에 피스를 박더라도 힘은 전혀 부족하지 않게 너무나 쉽게 뚫리는 모습입니다. 자, 이 정도만 되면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기 충분한 힘 아닐까요? 기성품 임팩 드릴과 비교를 해보았는데 힘은 전혀 부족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20V 라이델리 임팩 드라이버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성능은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너무나 완벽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 추가로 그냥 공구 케이스 안에서 놓을 수 있는 드릴 배터리를 이렇게 보조 배터리로 100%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드릴 제품들이 고가의 제품으로 인식되는 게 이 배터리 가격이 상당히 비싼 편인데, 그 배터리를 이제 방치하지 않고 평상시에는 보조 배터리로, 우리가 드릴을 사용을 할 때는 드릴에 체결을 해서 드릴 배터리로 사용하는, 와, 정말 혁신적인 그런 임팩 드라이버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가정에 이 전동 공구, 전동 드라이버가 없으신 분들은 이 라이델리 제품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정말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라이델리 20V 임팩 드라이버를 보여드렸는데 이 동일한 배터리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많은 공구들이 있다고 하니까 다음 영상에는 또 이 배터리를 활용한 또 다른 공구도 한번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